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슴 고민으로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2차 수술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1차 때 뽑은 지방량이 많아서 2차 이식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셔서 2차 수술을 하기로 했고요. 윗가슴이랑 가슴 전체적으로 볼륨감을 더하려고 해요. 1차 수술 전 제 상태는 키 163에 53kg 그리고 75 A컵을 착용했었고요. 2차 수술 전 현재 제 상태는 163에 54kg고요. 72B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1차 수술 때에도 만족할 만한 볼륨이 생겼지만 수술 직후 크기보단 아무래도 조금 줄어들어서 약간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2차 수술로 좀 더 볼륨감이 채워질 것 같아서 기대 중입니다. 1차 수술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새로 지방을 뽑게 되면 고통도 있고 회복 시간도 있더라고요. 특히 미다스 의원에서는 남은 지방으로 간단하게 2차 수술을 진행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속옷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1차 수술 전과는 확실히 다르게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늘었고요. 특히 컴플렉스였던 새가슴 부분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2차 수술을 통해 조금 아쉬웠던 윗가슴 볼륨과 전체적인 볼륨이 채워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1차 수술에 비해서는 간단한 수술이다 보니까 긴장되거나 그러진 않고요. 지금 상태에서 얼마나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회복실에서 2차 수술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제 원장님이랑 상담도 하고 수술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2차 수술을 모두 마쳤는데요. 통증 같은 경우는 1차 때보다 확실히 덜한 느낌이 들고 가슴 크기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볼륨이 늘었어요. 지금 수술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상태고요. 통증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간 뻐근한 정도이고 일상생활에 큰 무리가 없을 정도로 괜찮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볼륨이 커졌어요. 2차 수술한 지 10일차 되었는데요. 우선 첫날보다 붓기가 빠져서 사이즈가 좀 줄긴 했지만 1차 후에 비교해서는 훨씬 볼륨이 살아나서 굉장히 만족 중이에요. 흡입을 따로 안 해서 그런지 1차 수술 때보다는 확실히 통증이 적고요. 회복이 빠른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지금 속옷을 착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윗가슴 쪽에 볼륨이 많이 살아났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늘어서 만족스러워요.
가슴 지방이식 2차 수술한 지 20일차 된 날이고요. 줄어든 볼륨을 채우고 특히 저는 윗가슴 쪽이 많이 볼륨이 채워져서 그 부분에서 만족스럽더라고요. 1차 수술 후에 남는 지방이 있다면 통증 없이 간편하게 부족한 볼륨을 채울 수 있는 2차 수술을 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려요. 지금 일상복을 입은 모습인데요. 확실히 1차 수술만 했을 때보다는 커진 느낌이 확실히 들고 붙는 옷을 입었을 때 처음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느낌이 살짝 들 정도로 볼륨이 생겼어요. 주변에서도 알아챌 정도로 수술한 티가 이제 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늘었고 특히 윗가슴 쪽이 볼륨이 많이 보완이 되어서 수술 전에 새가슴이 심했을 때보다 확실히 속옷을 입었을 때 잘 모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수술한 지 30일차 된 날이고요. 볼륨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잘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이즈를 유지하기 위해서 무리한 다이어트는 하지 않고 있고요. 충격이 가지 않도록 평소에 조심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런 붙는 옷이나 파인 나시 같은 옷들은 입고 싶어도 많이 입지 못했는데 이제는 마음껏 입을 수 있게 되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제가 붙는 옷이 아니라 펑퍼짐한 옷을 입고 있었는데 가족이 가슴이 커졌다면서 놀라워하더라고요. 이렇게 넉넉한 옷을 입어도 티가 나는 정도로 볼륨감을 얻은 것 같아요. 특히 윗가슴 볼륨이 채워진 게 효과를 많이 봤는데 그 부분들도 아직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술 전부터 수술 한 달 차 후기까지 알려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 달부터 두 달 차까지 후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2차 지방이식 수술한 지 5주차가 되었어요. 이제 어색한 부분이 없이 완전히 제 가슴처럼 생착이 잘 된 상태인 것 같아요. 1차 수술 이후에 아쉬움이 있었던 윗가슴의 볼륨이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5주차가 된 지금도 아주 만족스럽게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특히 윗가슴의 볼륨이 늘어나니까 옷을 입었을 때 더 볼륨이 있어 보이기도 하고 새가슴 부분에서도 많이 개선되는 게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 2차 수술 6주차 후기 가지고 왔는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지면서 옷차림이 많이 가벼워졌는데요. 아무래도 노출이 있는 옷을 많이 입게 되었는데 가슴 수술 덕분에 더 이상 감추지 않고 자신있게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주변에서도 옷태가 달라진 걸 많이 알아보고 가슴에만 살이 찐 것 같다고 하는 얘기를 듣기도 하고 있어요. 네, 지금은 노출복을 입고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관리나 다이어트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보다 몸매 라인이나 옷을 입은 핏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6주차 지난 가슴 상태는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윗볼륨이 특히 빵빵해져서 만족스럽고 골도 더 잘 모아지고 있어요.
네, 현재 지금 남아있는 흉터 중에 가장 진한 부분이 겨드랑이 흉터인데요. 2차 수술한 지 6주밖에 지나지 않아서 아직은 눈에 띄긴 하지만 1차 수술 때 생각해보면 차차 없어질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 수술 2차 한 지 7주차 되는 날이고요. 우선 1차 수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 직후보다는 아무래도 볼륨이 줄어들었었는데 2차 수술 이후에는 맨 처음 수술했던 크기로 다시 돌아간 것 같아요. 특히 달라붙는 옷을 자주 입게 되니까 주변에서도 알아보는 지인들이 많은데 2차 수술하고 나니까 아무래도 더 티가 확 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쪽은 1차 수술 이후 생긴 사타구니 부분 흉터인데요. 이 정도로 많이 옅어져 있고 엉덩이 밑부분에 있는 흉터도 이 정도로 많이 옅어져 있습니다. 지금 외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핏이 좋아졌는데 특히 가슴 부분이 더 핏이 좋아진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 2차 수술한 지 마지막 8주차 후기 가지고 왔어요. 벌써 수술한 지 2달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처음 지방이식 수술을 결정했을 때 제 우려와 달리 제 생각보다 볼륨도 많이 생기고 유지도 잘 되고 있어요. 이제는 입고 싶었던 옷도 마음껏 입을 수 있게 됐고 자신감도 많이 생겼어요. 특히 2차 수술까지 마치고 나니까 주변에서도 변화를 많이 알아보시기도 하고 스스로도 만족감이 많이 높아졌어요. 지금 속옷을 착용한 모습이고요. 앞모습을 봤을 때도 확실히 전보다 모아지는 게 더 잘 보이고 측면에서 봐도 윗볼륨이 크게 드러나서 실제 사이즈보다도 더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줄기세포 가슴 지방이식 1차 수술부터 2차 수술까지 모든 후기를 보여드렸는데요. 처음에 걱정했던 것과 달리 볼륨 부분에서 특히 만족이 되게 컸어요. 미다스 의원은 특히 사후관리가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어서 그 점이 특히 좋았고요. 저는 가슴 지방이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가능하시면 2차까지 꼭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직접 받아보니까 비교적 간단하고 회복 시간도 짧지만 부족했던 볼륨은 정말 확실하게 채워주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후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